이거는 단수예요.
네. 단수요? 음.
복수가 아닙니다. 복수는 selves인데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수잖아요.
네. 네.
근데 뭐 our, 우리의 self, 뭐 그러면 ourselves가 되겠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F가 브이이에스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너일 때는 너가 명사일 땐 you, 너가 형용사일 땐 your, 너가 명사일 땐 you, 너가 목적격일 땐 you, 너가 소유대명사일 땐 yours, 너가 재귀대명사일 때는 얘도 단수기 때문에 yourself로 나타낼 수 있고 복수로 나타낼 수도 있는데 복수는 yourselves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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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주격이 되면 we가 되고 우리가 소유격이면 our, 우리가 목적격이면 us가 되고 우리가 소유대명사가 되면 ours가 되고 우리가 재귀대명사가 되면 아까 말했다시피 ourselves가 됩니다.
우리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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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그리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주격일 때는 they,
그들. 음,
그 다음에 그들이 소유격일 때는 their,
오케이.
그 다음에 그들이 목적격
사인 세타는 아까가 어, 밑변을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은 여기가 y잖아요.
음, 음,
여기가 y예요. 어, 그러면은 이렇게 가면은 r분의 y가 돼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y를 적어주고 x를 적어준 다음에 여기를 r로 적어줄게요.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로 되어 있는데, 어, 여기 밑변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r분의 x가 돼요. 여기서 탄젠트 x는 x, y.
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곧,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것 같고,
음, 네. 음, 네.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 C가 마지막 날. 여기도 이제 감, 그 부정이니까 A 뒤에 이어서 marginal 한계 생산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
네. 네. 네.